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5 English입니다. 오늘은 부분 두 번째 내용으로 fragment 그리고 segment 이 두 단어의 차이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영어가 깨진 영어입니까? 완성형 영어로 바꿔보시죠. Q5 English가 여러분의 영어 완성을 도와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확인 부탁드립니다. 먼저 segment. 이것은 부분 1에서 다룬 section과 상당히 유사합니다. 전체를 이루는 조각이죠. 그리고 그 조각 조각들은 서로가 자연적으로 구분하는 선이 생깁니다. 즉 오렌지를 본다 그러면 오렌지가 까보면 속에 조각조각 나 있잖아요. 이 조각 저 조각 분명히 구분이 되죠. 그러한 느낌이 segment입니다. 또한 구분되는 것끼리 분명한 차이가 발생합니다. 이 조각 끄집어냈는데 저 조각이 그냥 같이 뭉뚱그려 딸려 나오고, 물론 이제 가끔 그 오렌지 같은 거 먹을 때 보면 두 조각이 뭉쳐서 중간에 이렇게 합쳐지는 경우는 있죠. 하지만 그런 경우 말고 분명하게 구분이 되고요. 그것 간의 차이도 분명하죠. 이 조각, 저 조각. 그래서 보면 segment는 예를 들어 뉴스를 보는데 뉴스에 네 가지 소식이 있다. 그럼 there are four segments 이렇게 하는 거죠. 건강, 기상, 정치, 경제 이렇게 네 가지가 나올 수 있다. 예를 든 거죠. 방송에서 쓰일 수 있고요. 방금 얘기한 오렌지 부분, 초콜릿 같은 것도 요즘에 쉽게 나누라고 중간에 살짝만 건드리면 깨지도록 하는 그러한 선이 있죠. 그러한 느낌의 초콜릿, 이런 것도 segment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fragment는요? 아주 간단합니다. 무작위로요. 계획 없이 그냥 부서져서 깨져서 만든 조각입니다. 이거로 끝이죠. 따라서 두 단어는 부분이라는 개념에선 동일하지만 느낌이 제법 다릅니다. 그리고 섞어 쓰면 안 되죠. 그럼 이 두 표현이 들어간 예문들을 하나하나씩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CEO is restructuring the business into four segments. The CEO, 그 회사 최고 경영자죠. Chief Executive Officer가 그 사업을, 아마 회사겠죠? 회사를 구조 조정을 하고 있죠. Restructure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네 개의 다른 부분으로 나뉘었다 이렇게 되고, 각 부분은 다른 부분과 분명한 경계선이 주어지고요. 그 내용도 서로 확연히 다르다, 이러한 느낌 전달될 수 있죠. The public is divided into five segments based on their interest in news. The public, 국민들이죠. 일반 시민들은 나뉩니다. 그래서 세부적으로 내용이 바뀌죠. 다섯 개의 그룹으로. 그런데 그룹 간의 분명한 차이와 선이 구분이 된다는 내용이죠. 각 그룹의 내용도 각각 다 다르다. 이런 느낌이고요. 그럼 뭐에 기초해서 based on, 그들의 interest in, 뉴스에 대한 관심사에 기초해서 보면 다섯 그룹으로 나뉜다 이렇게 돼 있는데요. 여기서 보니까 전치사가 into, based on, on이죠. interest in. 이런 식으로 영어에서 전치사는 상당히 중요합니다. 사실 영어가 전치사 노름이라 해도 과언이 아니죠. 그만큼 전치사가 중요하거든요. 나올 때마다, 말을 할 때마다 속도를 조금 늦춘다 하더라도 전치사를 정확히 말하는 것 상당히 중요하다 이렇게 믿고 있습니다.
The morning news shows are doing more segments that help promote the network. 그 모닝 뉴스 쇼들은 각 방송사마다 오전에 방송하는 뉴스 쇼들이 있거든요. 한 2시간 정도씩 되는 프로그램들인데요. 이 프로그램들이 더 많은 소식을 전한다 이거죠. 이럴 때 segment 하면 예를 들어 그 전에 5가지 소식을 전했는데 6가지, 7가지 이런 식으로 더 많은, more죠. 더 많은 뉴스를 전한다 이거죠. 그런데 그 뉴스가 어떤 뉴스입니까? That help, 도와주는 거죠. 방송사를 홍보하는 뉴스를 자세히 저는 잘 모르겠지만 아침 뉴스쇼가 그 방송사를 먹여 살리고 그 방송사가 얼마나 인기가 있는지 확인하는 중요한 지표라 그러네요. 좌우간 아침 뉴스쇼는 그 방송사를 홍보하는 데 도움이 되는 여러 가지 뉴스를 추가적으로 진행하고 있다. 이렇게 의미를 이해할 수 있죠. Your vase broken into fragments. 너의 꽃병이 깨졌다 이거죠. 그래서 산산조각 났다 이런 느낌 전달되는데요. 이럴 때 segment 불가능한 것 아시겠죠? 조각조각끼리 분명한 선이 그어지고 그 조각조각의 내용이 다 다르다. 안 됩니다. 그럼 parts는 어떤가요? 알아들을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그러면 각각의 역할이 주어지고 등등등 해서 조금 어색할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broken into pieces 할 수 있죠. 그럼 조각조각 나뉘었다 이렇게 의미가 전달될 수 있고요. 물론 fragments 아주 좋고요. pieces도 상당히 좋습니다. A tooth fragment will be tested for DNA evidence. 치아 조각이 사람이라면 치아 조각, 동물이라면 이빨 조각이 테스트 될 것이다 이거죠. DNA 증거를 위해서, DNA 물증을 위해서 이렇게 돼 있는데요. 이럴 때는 part를 써도 어느 정도 알아듣습니다. 그러니까 치아 조각, 그럼 치아에서 떨어져 나온 한 조각이잖아요. 그래서 이럴 때는 큰 차이 없이 fragment의 의미로 이해할 수도 있습니다. 즉 어떤 것은 되고 어떤 것은 안 되는데 안전하게는 fragment 하면 오해가 전혀 없겠죠. You should avoid sentence fragments in formal situations. 너는 공식적 상황에서 문장의 fragment를 피해야 한다. 이게 뭐죠? 문장을 분절시킨다? 문장을 완성형으로 만들지 않고 중간에 끊어버리거나 잘라내거나 하는 형태인데요. 예를 들어 너 어디 가냐? Where are you going? 이렇게 해야 되는데 where? 그냥 그렇게 끝내는 거죠. 요즘 같은 경우 SNS가 발달해서 문자 같은 거 보낼 때 되게 단순하게 말을 만들어서 보내기도 하고 문장을 완성형이 아니라 그냥 단어 몇 가지로 이렇게 해서 보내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괜찮죠. 또 세대에 따라서 알아듣기도 하고 못 알아듣기도 하는데요. 좌우간 공식 상황에서는 피해야 한다 이거죠, 그런 걸. 그렇죠. 공식 상황에서 그런 걸 쓰게 되면 좀 어색하기도 하고요. 좀 가볍게 보이고 그런 느낌이 있죠. 그리고 fragment를 frag라고 이렇게 줄여서 얘기도 합니다. 다시 말하면 fragment의 fragment가 바로 frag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부분 두 번째 내용 segment와 fragment 다루어 보았습니다. 서로 완전 다른 단어고요. 당연히 호환 불가합니다. 이 부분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는 철저한, 꼼꼼한 이렇게 번역되는 meticulous, thorough 어떻게 차이가 날까요? 다음 시간에 자세히 차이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